안녕하세요, 치킨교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messor minor hesperius, 네, Messor minor라고 그냥 많이 부르죠. 뒤에 있는 헤르페루스, 헤르페루스, 헤르펴, 아, 발음이 너무 헤르페루스라고 그냥 일반적으로 hesperius라고 부르죠, 좀. 근데 일반적으로 끝에 학명은 잘 안, 안 부르고요. 그냥 Messor minor라는 별칭으로 좀 많이 불려요. 그리고 이 녀석은 지금 이 확장 사육장을 연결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아직 한쪽을 처참하게 곡식도 있지만 거의 쓰레기장으로 채워놨어요. 저쪽 끝은 또 먹이를 채워놓긴 했는데 아직은 이 위쪽에서 더 많은 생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선 돌려서 보자면 지금 거의 이 안에서만 움직여요. 아직 이쪽에 공간이 많이 남아서 그런 건지 지금 보시면 먼지가 좀 많이 쌓여 있어요. 안 닦아주기도 안 닦아줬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방치형 사육을 하, 하는 편이라 저는 우선 오늘은 이 녀석들 사육장에 물 좀 줄까 해서 한번 꺼내봤습니다. 자, 보시면 씨앗을 이쪽에다만 보관하는 이유는 여기다 물을 공급하면 끝에는 좀 습해져요. 그래서 씨앗이 싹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개미들 자체가 앞쪽에다 씨앗을 보관하는 겁니다. 씨앗 같은 경우는 습한 경우에 싹이 터버리거든요. 이 안에서. 와, 물이 많이 없었나 보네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지금 수분 공급을 안 한 지는 <laughs> 굉장히 오래됐어요. 아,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방치형 사육에 저는 수확 같은 경우는 그냥 방치만 해놓는 편이기 때문에 스타일 자체가 케어를 안 해줍니다. 그냥 그 덕분에 어쩔 때는 군체가 많이 늘고 어쩔 땐 군체가 좀 많이 줄기도 해요. 아, 마개가 잘 안 빠지네요. 지금 먹이를 안 준 지도 오래돼서 오늘은 청소는 안 해줄 거고요. 그냥 물만, 수분만 보충을 해주고 먹이만 넣어줄까 합니다. 청소까지 해주면 일이 너무 커져요. 자, 지금 너무 안에 많이 들어있어서 안 보일 정도예요. 안쪽에 뭐가 있는지가 안 보일 정도로 꽉 차 있습니다. 이 상구 안에. 위쪽은 그나마 좀 공간이 널널한데요. 나용도 많이 보이고, 네. <clears throat> 나용도 많이 보이고 지금 여왕이 안 보이네요. 너무 개미가 몰려 있다 보니까 여왕을 찾기가 힘든 정도예요.
아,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났는데 나사가 하나 빠졌네요. 세팅한 지는 얼마 안 돼서 아직까지 이쪽에는 곡식을 많이 안 채워놓은 상태고요. 지금 물도 완벽히 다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자, 우선 물을 주기 위해서 털어내겠습니다. 저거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우선 몇 마리가 나오는 거는 네, 신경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워낙 케어를 안 한 지가 오래돼서 시체도 많이 보이는데요. 우선 뚜껑을 빨리 덮어줘야겠네요. 너무 많이 나오네요. 우선 시간이 오래되니까 사육장 크기가 좁은 경우는 자꾸 위로 올라오는 성향이 보여요. 개미들이 좀 사육장이 공간이 밑으로 넉넉하거나 그러면 밑으로 좀 많이 내려가는데, 그리고 아크릴 사육장의 최고의 단점이 틀어짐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공간이 생겨요. 네, 이건 테이프로 테이핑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크릴 자체가 시간이 오래되면서 틀어지면서 공간이 좀 들리는 현상이 좀 일어나거든요. 이럴 경우에 수확 같은 경우도 워낙 조그만 워커들이 많이 밖으로 탈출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테이프로 우선 테이핑을 좀 해놓을게요. 문제는 테이프로, 테이프 여기 있다. 아우씨, 여기 있다. 지난번에 다른 개미 사육장 역시 이렇게 테이핑으로 마감을 한 적이 있어서 다행히 다른 이쪽도 한번 해줘야 되겠네요. 지금 사육한 지 거의 삼 년 정도 되면은 아크릴이 변형이 조금씩 오는 것 같아요. 솔직히 수확 길르, 아, 자꾸 거치대를 손으로 건드려서 수확개미 기르기에는 이 사육장이 아마 최적인 것 같기도 합니다. 물통만 있으면. 그리고 먹이는 아시다시피 네, 씨앗이죠. 앵무새 간식용으로 판매되는 제품인데요. 저는 이거를 그냥 수확개미 먹이로만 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수확할 씨앗이 많으면 밑, 밑쪽으로 좀 내려갈 가능성이 좀 커요. 지금 워낙 많이 죽기도 해서 사육장 내 수분이 워낙 떨어진 지 오래돼서, 그리고 영양 보충도 해줄 겸 로치도 좀 넣어주고요. <clears throat> 우선 일단 청소는 이번에는 안 해줄 계획이에요. 이번엔 물, 물이랑 밥만 넣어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다음번에 물 줄 때 이제 케어, 그 청소를 해줄 때 좀 빡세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물이 다 떨어질 때쯤이면 군체가 많이 불어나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상황보다는. 수확개미가 일반적으로 먹이랑 물만 있으면 거의 무한 증식하는 종류이기 때문에요. 지금 로치를 아주 조그만 녀석들이랑 알 난 게 이미 벌써 이만큼 컸어요. 엄청 빨리 커서 로치도. 우선 육식성 단백질 공급하고요. 그 다음에 씨앗도 많이 넣고요. 자, 문제는 지금 여왕개미가 안 보여서 너무 한 군데 뭉쳐있다 보니까 여왕개미 찾기가 더 힘드네요. 보이질 않아요. 여왕개미를 찾아야 되는데. 그리고 messor minor 이 녀석들의 특징은 그 검붉은 듯한, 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검붉은 머리예요. 머리. 대두병정 물론 있고요. 이렇게 머리가 발바처럼 좀 붉어요. 근데 발바투스보다는 좀 밝은 편에 속합니다. 칼라 자체가. 자, 뚜껑이 안, 안 닫아놨다. 네, 발바루스보다는 좀 더 밝아요, 색깔이. 그리고 이 녀석도 야생 개체는 사육 개체에 비해서 밝기가 더 밝은 거로 유명해요. 보시면 나용이 꽤 많죠, 안에. 애벌레도 있고요. 로치가 이 안까지 들어왔네요. 도망치다가 이 층에도 들어왔고요. 우선 저렇게 로치를 먹이로 먹을 경우는 확실히 애벌레 크는 양도 빠르고요. 성장 속도도 빠르고 그 다음에 산란 양도 많이 늘어나는 편입니다.
개미가 너무 뭉쳐있다 보니까 여왕을 볼 수가 없네요. 그리고 밑에 쪽은 아직 한참 채우려면 멀었어요. 그래서 지금 먹이를 준 건데 더 지금 사이드는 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채운 게. 근데 아래쪽을 채우려면 한참 멀었어요. 그나저나 여왕개미가 어디 있을까요? 여왕개미를 찾아야 되는데 너무 뭉태기로 뭉쳐있다 보니까 여왕개미 찾기가 쉽지가 않네요. 지금 나용이랑 애벌레 상태를 봐서는 여왕개미가 어디 분명히 있, 있다는 사, 있을 건데, 지금 맨 위쪽 칸 같은 경우는 또 애벌레가 유난히 작아요. 애벌레가 유난히 작은 애벌레들이 많아서 분명히 여기 어디 있긴 할 건데 개미가 너무 많이 뭉쳐 있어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연한 색깔의 워커들도 좀 많이 보여요. 너무 바글바글하니까 여왕개미를 찾을 수가 없네요. 여왕개미를 찾아야 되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밖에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나 살짝 살펴봤는데 이쪽에는 없고요. 분명 이 안 어딘가에 있을 건데 개미들이 너무 한 뭉탱이로 뭉쳐 있어서 지금 이 안쪽을 자세히 보면 알뭉치들이 보이거든요. 방금 저 안쪽에서 알뭉치를 물고 있는 녀석이 보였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여왕개미 찾기가 힘드네요. 지금 물고 있는 건 아마 알이 아니라 그거 같네요. 그 먹이. 우선 개미가 좀 사육장을 넓게 썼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쪽은 아예 비어있고 이쪽은 쓰레기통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다음번에 열었을 때는 사육장 청소를 좀 해줘야겠습니다. 왜냐면 잠깐 물만 주려고 꺼낸 거라 사육장 청소를 하려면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이 녀석들은. 그리고 더군다나 에탄올에 탈크 파우더를 섞어 놓은 것도 지금 다 떨어진 상태라 빨리 밥을 주고 문을 닫았습니다. 자, 벌써 여기 먹이를 갖고 와 있는 애들도 있죠.
아, 여왕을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네요. 너무 뭉쳐있어요. 너무 뭉쳐있어. 이것도 아무리 못해도 천 마리 이상 군체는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워낙 군체가 커서. 그럼 messor minor 이 녀석은 오늘은 그냥 물만 치워놨고요. 다음번에 열었을 때는 진짜 어느 정도 청소를 해주고 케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